지금 당화혈색소 수치가 10입니다.
예.
일단은 지금 나라에서 일단은 그 좀 객관적인 얘기로 좀 해드릴게요. 나라에서 그 당화혈색소가 8.5 넘어가면 인슐린 쓰라고 보험을 해줘요.
네.
두 번째. 두 번째, 콩팥에서 지금 미량 알부민이 양성으로 나옵니다. 손상이 좀 있어요. 콩팥 기능은 근데 아직 문제 없습니다. 지금부터 그건 치료하면 되고요.
예.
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102예요. 높아요. 높은데 일단 이건 약은 쓰시는 게 좋아요.
네, 네, 예.
저번에 선생님 안 쓰셨는데 분명히 제 추정은 두 가지입니다. 분명히 낮았거나 100m로 떨어져 있었거나 아니면 조수치가 나와가지고 선생님이 망설이고 안 쓰셨을 가능성이 제가 보기엔 높아 보입니다. 근데 선생님 딱 보면 관리도 잘 하실 것 같고 몸 관리도 잘 하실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저 같아도 안 썼을 거예요. 일단 안 썼을 거고. 그리고 일단은 선생님이 지금 저번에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혈압이 좀 높거든요.
근데 혈압은 전혀 제가 못 느꼈는데요. 최근에 조금 그러는 것 같습니다.
못 못 느끼는데
예.